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지금 여기가 거실인데요. 창문을 활짝 열고 다육이들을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여기 두 줄만 페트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고 여기는 만들지 않았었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페트병으로 만들어서 화분들을 넣어놨습니다. 공간이 협소하고 베란다가 좁은 관계로 아이들을 거실에 햇볕 들어오는 쪽에다가도 햇볕을 보여주려고 아이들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지금은 오전이라 햇볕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여 위에도 페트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 아이들 얼마 전에 구매한 아이들 그리고 있던 아이들 햇볕 보라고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립살리스 레드, 이름이 발음하기가 힘들죠. 이 아이 풀처럼 생겼는데 열매를 맺어서 꽃이 핀다고 해서요. 햇볕 보여주려고 여기에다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블랙탑, 이 아이도 햇볕 보라고 여기다 올려놨고요. 개마옥, 어, 조그만 하지만 참 예쁘죠. 그 옆에 자구도 세 개가 나와가지고요. 풍성해 보입니다. 그리고 원종 방울복랑금, 송곳이 노란색, 핑크색 이렇게 예쁜 색을 띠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햇볕 보고 건강하게 자랐으면 하는 마음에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트럼펫 핑키, 발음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관 모양으로 돼서 악기 모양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조금 물이 부족해 보이죠? 그리고 그 옆에 몰라코, 햇살을 받으니까 더 색감이 예쁘네요. 이 아이도 수형도 참 예쁘고요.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트 딜라이트, 색감이 주황색에 안쪽에는 연두빛, 색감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먼디, 요 아이는 창인데요. 빨갛죠? 너무 예뻐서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아이입니다.
그 옆에는 연봉, 이렇게 세 포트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도 참 예쁘죠? 그 옆에 홍미인, 홍미인도 며칠 전에 구매했는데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한 이 년 정도 키운 것 같은 수형이 예쁘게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페트병을 오려서 이렇게 넣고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구멍을 내고 옆에 아이들 단단하게 위아래로 묶어주고요. 그리고 또 봉에다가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단단하게 묶어줬는데요. 겨울 되면 요 아이들 안으로 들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꺼내기 좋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다 그런 식으로 요 아이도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화분보다는 이렇게 페트병을 이용해서 이렇게 넣고 빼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좁은 공간에 조금이라도 더 햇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놨고요. 그 아래 이 아이는 자보금이고요. 조그만하지만 참 예쁘죠. 이 아이는 옥연, 다이소에서 산 화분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넣었다가 빼기 좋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아이 리틀 쟁금, 이 아이는 베란다 쪽에 또 둬서 햇볕을 받고 물을 조금 줬더니 굉장히 윤기가 나면서 건강해요. 햇볕하고 물하고 이렇게 조화롭게 어, 이렇게 먹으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새 잎장도 나오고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산타루이스, 이 아이도 이렇게 넣어놨고요. 이 아이 크리스탈 로즈, 얘도 여름내 물 먹어서 건강하지 않았었는데 요즘에 햇볕을 보더니 많이 건강해졌어요. 그 옆에 흑장미, 흑장미도 색깔이 두드러지게 지금 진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레티지아, 여기에 쏙 들어가서 요 레티지아 여기다 넣어줬습니다. 그 아래 오리온, 샴페인, 노브라, 적심해서 이쁘지 않은 동미, 보석, 요 아이는 멕시코 로즈인데요. 요 아이도 지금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그 옆에는 온슬로우, 섬톨 바이솔, 그리고 요 아이 독일 샴페인. 잎장이 조금 어, 생기가 도는 것 같아요. 쭈글쭈글하고 색감도 이상하고 했었는데요. 이제 건강을 되찾는 것 같습니다. 햇볕 보고 찬바람 쐬고. 아침 저녁으로 요즘은 추워요. 아이들 온도 차이 나면 색감을 입는다고 해서 이렇게 내놨습니다. 요 아이 프리티, 요 아이 야생 콜로라타, 요 아이도 건강해졌어요. 지금 밖에 나와서. 요 아이 피핀 바이솔, 멕시코 클라바타금, 요 아이도 물을 지금 물 고파 갖고 있는데요. 이따 오후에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색감이 여기 나온 지 며칠 안 됐는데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이름을 모른다는 그 아이고요. 그리고 레드 적성, 요 아이도 적심했었죠. 두 포트 합식해서 이렇게 놔뒀고요. 미크로 칼립스, 미크로 칼립스 요 아이도 참 예쁘죠. 작은은 조그만하게 달렸는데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홍매화, 앵글에 늘 얼려져 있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 이제 햇볕 보는 게 이틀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 푸릇푸릇한데요. 요 아이도 적심한 자국 있죠. 핑클러비도 적심하고요. 색깔이 아직 푸릇푸릇합니다. 요 아이 까라솔인데요. 한번 깍지가 끼면서 계속 끼더라고요. 세 번째 깍지 껴서 요새 물에다 소주를 타서 분무로 소독을 해주고 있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예쁘죠? 무지갯빛 너무 고운 아이입니다. 그리고 라울, 라울도 수형도 예쁘고요. 지금 여기다 내놔서 햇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아이도 색감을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늦게 햇볕을 보여줘서 아주 푸릇푸릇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프리티금, 이 아이는 원래 올 때부터 색감이 이렇게 있었는데요. 물이 안 빠지고 이 상태로 계속 이렇게 있습니다. 예쁘네요. 런요니, 런요니도 햇볕을 보고 지금 색깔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핑크립스, 요 아이도 손톱 끝이 조금 빨갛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켄시 레티지아 있고요. 드워프 레몬 앤 라임, 그리고 끝에는 블루미니마. 이렇게 창틀에다가 햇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아이들 올려놓고요. 이렇게 저희 집 좁은 공간이지만 햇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아이들 넣어놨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